내년 총선에서 세 번째로 북구갑 국회의원에 도전하는 정준호 변호사가 지난 구일 모교인 동신고등학교 체육관에서 거침없이 삼 세판 끈기의 정치 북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정준호 변호사는 거침없이 삼 세판은 끈기의 정치를 완결해 지역 주민들의 기대에 보답하겠다는 의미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호남에서 대권주자를 배출하기 위해서는 젊은 세대의 유능한 인재들을 육성해야 한다며 삼 세판을 해서라도 꼭 그 임무를 수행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저보다 더 뛰어난 삼십 대, 사십 대 후보들이 광주에서 줄을 설 것이고 그 후보 세 명 중에 단 한 명만 당선이 되더라도 그 사람은 이십 년 뒤에 자연스럽게 호남이 배출한 대권주자가 될 것이다. 지금부터 호남에서 떡잎을 육성을 해야 된다라는 게 호남 떡잎 육성론의 하나였습니다. 정성호 의원님이 말씀하신 왜 수도권이 아닌 광주 북부를 호남을 고집하느냐에 대해서는 아직 이 부분에 대한 제 임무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세판을 해서라도 꼭 그 임무를 수행하고자 하는 제 의지가 있는 것입니다.
정준호 변호사는 민주당이 잘못된 방향으로 갈 때 바로 잡아줄 곳은 호남의 목소리이고 그 목소리가 정확하게 전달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 민주당의 잘못된 방향이 있다거나 흔들리는 방향이 있을 때 그 중심을 잡아줄 곳은 바로 이곳 호남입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호남의 목소리가 중앙당으로 원활하게, 정확하게, 제대로 전달이 돼야 됩니다.
하지만 기존 기득권층이 이를 막고 있어 호남의 목소리가 제대로 전달이 되지 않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 부분을 막고 있는 것이 천하람 변호사가 얘기했던 기득권이라고 하는 세 글자입니다. 민주당 당내 기득권이 있고 호남 지역 텃세가 있고 기득권 팔육이라고 하는 많은 비판을 받는 세력도 존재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자신 같은 젊은 청년 후보가 필요하다며 정치의 세대교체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민주당 당내 기득권을 뚫기 위해서 저 같은 젊은 청년 후보가 민주당 내에서 여기 계신 밑바닥에서 활동하시는 활동가분들과 함께 뜻을 모아서 민주당을 바꿔나가자.
북콘서트에 참석한 전현희 전 권익위원장은 민주당은 현재 혁신과 개혁이 필요하지만 귀를 막고 있다며 이번 총선에서는 정준호 변호사 같은 젊고 유능한 젊은 후보가 꼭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이 세대 교체라든지 새로운 혁신, 개혁 이런 것을 민주당이 국민의힘보다는 훨씬 더 이 진보 정당으로서 그런 데에 더 실력 있고 유능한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사실은 그렇지 못한 측면이 많고요. 꼭 광주에서부터 젊은 개혁의 정치 이런 것이 실천이 돼야 되고 이번 총선에서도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사실 그런 측면에서는 민주당에서 유능한 젊은 정치인들이 정말 많이 나와줘야 되는데 어, 잘 보이지 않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정준호 변호사를 주목하는 이유도 바로 그 이유인데요.
이십이 대 총선이 이제 사 개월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오는 십이일부터 지역구 예비후보자 등록이 시작되면서 총선 레이스가 본격적으로 펼쳐질 예정입니다. 뉴스픽처 에이아이 유나입니다.